힘차게 시작한 2025년, 어느덧 봄의 문턱에서 올해 첫 의정뉴스를 전해드립니다. 2월 17일부터 28일까지 12일간 제92회 임시회가 진행됐는데요. 올 한 해 시정계획을 공유하고 청주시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 등 총 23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소식이 있죠. 이번 임시회 2차 본회의에서 청주국제공항 민간전용 활주로 신설 촉구 건의안을 채택했는데요. 안전을 확보하고 경쟁력을 갖춰 중부권 거점공항으로 거듭나기 위해 활주로 신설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 밖의 시정 소식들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상임위원회는 올해 업무 계획을 점검하며 시민을 위한 의정활동을 다짐했는데요. 의회 운영위원회는 의정계획을 보고받고 의정방향의 밑그림을 그렸고요. 나머지 상임위원회는 시정계획을 청취하며 소관부서별 주요 업무 계획을 꼼꼼하게 살폈습니다. 좋은 결실을 볼 수 있도록 시의 현안과 역점 사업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금부터 상임위별 활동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Let's go! 청주시 의회에는 여러 의원, 연구단체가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번 회기 의회운영위원회는 2024년 연구단체 연구활동 결과보고서를 승인하고 2025년 연구단체 등록과 활동계획을 심의했는데요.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하는 시의원들이 있기에 청주시의회의 내일이 참 밝습니다. 그 밖에 청주시의회 입법, 법률고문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처리했습니다. 다음으로 행정안전위원회 소식인데요. 청주시 한국자유총연맹 육성 및 지원 조례안 등 3건의 조례안을 심사했고요. 이번 임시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시정계획을 보고받았는데요. 그 내용을 잠시 살펴보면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고 시민이 체감하는 안전환경을 조성하는 등 부서별 추진 전략을 마련했는데요. 시민과 소통 공감하며 안전하고 행복한 청주시를 만들기 위한 비전과 추진 전략이 눈에 띄었습니다. 또한 간담회를 열어 지역 안전지수 개선을 위해 머리를 맞대기도 했는데요. 이날 간담회에서는 안전한 생활 환경을 만들고 시민이 체감하는 안전한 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지역 간 서로 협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경제문화위원회 역시 시정계획 보고를 마쳤는데요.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노사가 협력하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등 청주시 경제발전에 중점을 두었고요. 시민의 삶 속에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꿀잼 행복도시를 꿈꾸며 올해의 각오를 새롭게 다졌습니다. 또한 청주시 해외통상사무소 설치 동의안 등 3건의 동의안과 2025년도 청주시 혁신창업 벤처펀드 출자 계획안 등 2건의 계획안 심사를 완료했습니다. 아참! 준공을 앞둔 충북 최초의 컨벤션 시설 청주 오스코 건설 현장에도 다녀왔죠. 건립 현황을 꼼꼼하게 점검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들었는데요. 올해부터 오송 화장품 엑스포 등 대규모 행사가 이곳에서 열린다고 하니 벌써 기대됩니다.
이번에는 복지교육위원회로 가볼까요? 국공립 어린이집 민간위탁 동의안 등 두 건의 동의안을 처리했고요. 소관부서의 시정계획도 검토했습니다. 청년에게는 다양한 기회를, 어르신과 장애인에게는 맞춤형 복지를 선사하고 빈틈없는 아동보호와 여성친화도시 추진 등 탄탄한 복지사업 계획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교육 관련 비전과 추진 체계로는 지식과 문화의 허브로서 더욱 강화될 도서관의 역할이 돋보였습니다. 현장 간담회도 있었죠. 청주청원 시니어클럽을 구석구석 둘러보고 청주 시니어클럽 협회 회원들과 만나 노인 일자리 선진화 방안에 대해 의견을 나눴는데요. 현장에서 직접 소통하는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 농업정책위원회의 올해 시정계획 보고도 바로 이어가 볼게요. 탄소 중립 시대를 맞아 도시숲과 공원 등 녹지 공간 확충에 관한 내용을 살펴볼 수 있었고요. 산림자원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추진 과제를 마련했습니다. 농업 분야로는 스마트 농업기술의 보급, 건강하고 안전한 축산 환경의 조성 등 미래지향적 농업의 새 장을 열기 위한 세부 계획을 검토했습니다. 그 밖에도 청주시 도시숲 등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2건의 조례안과 2025년 마을 만들기 사업 공공위탁 동의안 등 3건의 동의안 심사를 마쳤습니다. 다음은 도시건설위원회 활동인데요. 청주시 공동주택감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2건의 조례안을 처리했고요. 시정계획 보고도 무사히 완료했습니다. 경쟁력 있는 청주시로 탈바꿈하기 위한 도시재생 전략계획을 수립하고 지역도로망 확충을 통한 도농 균형발전 도시의 완성을 새로운 비전으로 내세웠습니다. 교통과 주거환경 서비스 등 시민의 편리를 위한 추진 전략도 있었고요. 이를 통해 균형발전과 시민중심 행정이 주요 키워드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은 보건환경위원회가 장식합니다. 먼저 회부 안건을 검토했는데요. 청주시 폐기물 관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청주시립 요양병원 민간위탁 동의안 등 3건의 동의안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올해 시정계획도 면밀히 확인했죠. 시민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촘촘한 보건의료체계 구축과 건강증진 서비스의 활성화를 비전으로 제시했고요. 환경과 개발의 조화로운 균형, 쾌적하고 안전한 도시환경 조성 등 깨끗한 청주시를 만들기 위한 여러 정책과 사업계획도 보고받았습니다. 현장엔 언제나 답이 있다. 보건환경위원회가 빗물 유출 제로화 단지를 찾았는데요. 사업 추진이 잘 되고 있는지 점검하고 철저한 시설물 관리를 당부했습니다. 같은 날 청주 공공하수처리장으로 이동해 전반적인 시설 현황을 보고받았는데요. 특히 올해는 하수처리 시설 등의 관리 대행 방식이 바뀌어 안전한 시설 운영에 힘써주기를 요청했습니다. 날카로운 시선과 통찰력으로 지역 현안을 꿰뚫어보는 의원들을 만나보는 시간, 5분 자유발언인데요. 그 현장, 지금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스포츠 구단 유치는 청주시의 아이들과 시민들에게 더 좋은 꿀잼을
손끝으로 보는 세상, 꿀잼 도시 청주가 되기를 희망해.
율량천이 보다 안전하고 쾌적한 도심 속 하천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청주시 한파 응급대피소와 쉼터 운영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고,
청주시는 사회적 기업 생태계를 보호하는 요람의 역할을 일어서는
주민자치의 전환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대적 소명이자 과제입니다.
남천동 주민들이 더 이상 고통받지 않고 하루라도 빨리 쾌적하고
의료 서비스 확충으로 시민의 건강을 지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청주공항의 민간 전용 활주로 신설을 통해 안전하고 경쟁력 있는 환경을
청주시 의회를 움직이는 원동력은 시민 여러분입니다. 언제나 시민의 곁에서 함께하며 행복한 삶을 선물하고 청주시의 눈부신 성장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청주시의회 SNS를 팔로우하시고 다양한 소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 더 기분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청주 시민을 위한 의회, 청주시의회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